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필리핀 보홀로 가는 비행기 타러 갑니다. 공항으로 가볼게요.
공항 내부도 로맨틱하게 꾸며져 있더라고요. 비행기 타기 전에 밥을 든든하게 먹으려고 해요.
순, 두, 부, 제육, 볶음. 알겠습니다. 와우. <gasps> 와. 아, 해산물과요. 고기가 들어있네. 음. 음. 맛있는 볶음이네.
칠백삼십오 번 고객님 제품이.
다시 도전. 음. 완두. 오.
아메리카노 각인데?
유튜브에서만 보던 피스터블.
하는 것은 과연 this
아무거나.
이거입니다.
오늘 제가 탈 비행기 에어서울이에요. 팡라오로 갑니다. 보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겠다. 조금 무서워요, 사실. 영어 잘 못해. 여기 신기해요. 에어서울 처음 타는데. 와, 맵이 켜져. 대박이다. 날개 view.
먹태새우깡을 샀는데 손이 멈추지 않더라고요. 진짜 최애과자 등극. 아까 공항에서 산 애플 시나몬 롤과 샌드위치도 먹어줬습니다. 너무 배가 고팠어요. 당이 너무 떨어져서 피스터블 초콜릿을 처음 먹어봤는데 땅콩버터가 있어서 고소하고 캐러멜 때문에 쩌쫄음해서 더 맛있더라고요.
저희 이제 내렸고요. 지금 현지 시각으로 열한 시 반 됐어요.
내렸는데 이심이 안 돼서 정말 멘붕이 왔습니다. 에이티엠기에서 돈을 뽑았어야 했는데 앞에 계신 한국인의 도움을 받아 다행히 돈을 뽑았어요.
급한 대로 삼천 페소를 뽑았는데 기사님한테 드릴 그게 없어요. 팁이.
저희는 한국에서 미리 인터넷을 통해 보홀 숙소 입국팩을 샀고 지금 베네치아 호텔이란 곳에서 새벽 동안 머물려고 합니다.
리조트 드디어 들어왔다. 열두 시 십일 분. 와, 저 숙소예요. 발바닥 굉장히 습한데요? 어, 바닥이 미끌거려. 오, 괜찮은데? 한국인 화장님이야. 네, 와이파이 비번도 받았어요. 사장님께서 굉장히 친절하십니다.
호텔 와이파이를 이용해서 다시 이심을 구매했어요.
아, 에어컨 트니까 좀.
다시는 이심을 구매하지 않을 것 같아요.
내일 이제 호핑 투어가 있어요. 호핑 투어를 한 다음에 조금 여기보다 업그레이드된 호텔로 갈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틀차, 이틀차 아침인데 오늘 호핑 투어 가는데요. 지금 새벽 다섯 시 이십이 분이에요. 아, 완전 칠흑 같은 어둠입니다. 이렇게 옷을 입어줬고요. 하고 머리를 따놓고 위에 선크림을 못 바르기 때문에 캡모자를 이렇게 쓰고 일단 갈 예정이에요. 픽업해주시는 차를 탔습니다. 이제 투어를 떠날 거예요. Hello. Good morning.
사람들을 다 태우고 저희는 고래상어 투어지로 갑니다. 차로 사십 분 정도 이동하였고 저희는 산타페 비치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고래상어 안전교육을 받았고 구명조끼도 대여받았습니다. 개인 액션캠을 가지고 왔는데 고래상어를 촬영하려면 이백 페소를 내야 한다고 해서 드렸습니다.
아, 바닷가다.
저희가 예약한 패키지에서는 따로 안내를 못 받았는데 그래서 그런가 뭔가 삥 뜯긴 느낌이었어요.
진짜 예쁘다.
물속에서 촬영을 해주셨는데 그 가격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와, 갯벌이야. 또 점심이라도 신발 갈아 신어야겠다.
그러니까.
아, 빛난다, 빛나. 출발. 와, 입이다, 입.
입이 짱 커.
와우.
바다상어와 사진 찍기 위해 잠수하려는데 구명조끼 입어서 도저히 잠수가 안 됐어요. 정말 같이 찍고 싶은데 계속 몸이 떠요. 마스크에 바닷물이 새서 눈이 너무 아팠지만 위에서 머리를 겨우 눌러줘서 같이 사진 찍기에 성공했어요.
간단하게 샤워를 하고 왔어요. 아, 힘들다. 이번엔 발리카삭은 다른 차를 타고 가네. 집에 갈 수 있는 걸까? 힘들어요. 캐리어를 맡아주시네요. 어떤 센터라. 이번엔 짐을 다 챙겨서 내렸어. 대체 뭘 하려는 걸까?
다른 팀을 기다린다고 해서 십오 분 또 대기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쁘죠? 발리카삭 투어 떠날 거예요.
십 분 정도 배를 타고 들어갔어요. 물 색깔이 초록색이었다가 점점 파란색으로 바뀌더라고요. 너무 예뻤어요. 더 깊은 곳으로 가기 위해 큰 배로 환승했어요.
진짜 물색 진짜 미친 거 아니야? My God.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지금 보이는 저기가 세부라고 해요.
도착 후에 또 작은 배로 갈아타야 한다고 해서 무한대기 중이에요. 코발트색 바다랑 사진도 찍고 시간을 보냈어요.
응.
그런데 제가 작은 배로 갈아탈 때 액션캠을 들고 가지 않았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바다 거북이 영상을 촬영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예쁜 물고기도 보고 바다 거북이도 세 마리나 봤어요. 그 와중에 해파리도 쏘였답니다. 너무 따끔거렸어요.
드디어 내립니다. 이제 끝났어요. 집으로 가면 돼요.
Hmm? Ah, nakabigay na lahat.
응. <laughs>
Thank you.
매연가스에 절여지면서 미니버스를 타고 숙소로 가요. 가는 길에 맡겨뒀던 캐리어도 잊지 않고 챙겼어요. 저희가 첫 번째 픽업 고객이었는데 숙소가 제일 멀어서 마지막에 내리는 고객이 되었어요.
네, 체크인 했는데 지금 물놀이하고 와서 상태가 진짜 이상하거든요. 근데 여기 호텔 되게 좋아요. 근데 세 시에 꼭 해주시겠대는.
저희가 온 리조트는 모달라 비치 리조트라는 곳이에요. 조식 포함해서 일 박에 이십일만 원에 결제했고요.
저희 점심 먹으러 가야 배가 고파요.
저희는 여기서 이틀을 머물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여기를 선택한 이유는 알로나 비치보다 여기가 훨씬 한적하고 조용하다고 해서 왔어요.
물고기다. 여기도 물고기가 있네.
또 인피니트 풀과 바로 앞에 private beach가 있다는 것이 좋았어요.
수영장도 있고요. 저희 리조트예요. 지금 몇 시간이에요? 이십사 시간 공복인데요, 거의? 이십사 시간?
아니요, 이십사 시간 안 됐어.
아, 너무 힘들었어요. 여러분, 호핑 투어는 조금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비싼 돈 주고 하세요.
비싼 돈 주고 하던가 아예 하지 말던가. 지금 일단 레스토랑 왔는데 얼-, 돈이 없어. 지금 다행히 호텔이 credit card가 가능합니다. 여기 메뉴 다양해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시끄러운 사람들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Ready, one, two, three. Last one, one, two, three. Perfect. One, two, three. Ready, see.
안녕. 음, 첫 번째로 시킨 망고 주스예요. 그리고 아메리카노. 먹어봐야지. 예쁘다. 음. 오, 진짜 고농축이다. 음, 달다. 근데 빨대가 너무 작은데. 샐러드 시켰어요. 해산물 샐러드.
먹을래.
와, 양 진짜 많은데? 오이를 너무 많이. 오이 좀 덜고.
계란, 햄.
아, 샐러드가 이런 거야, 원래? 나는 야채만 나올 줄 알았는데. 잘 먹겠습니다. 짠 나왔어요.
음. 짱짱.
<laughs>
Welcome.
샐러드. 음. 음, 맛있다. 샐러드가 이렇게 풍족하게 나오는 음식인지 몰랐어. 음. 음, 맛있다. 일단 샐러드를 혈당을 낮춰. 음.
아, 뭐야?
음.
보시죠. 음. 어, 어, 미쳤다. 음, 음, 음. 아, 추천준 대로 먹기 너무 잘했네?
그러게.
음.
이게 역시 해산물이야.
여긴 또 바닷가니까 음. 해산물이 진짜 맛있다. 음. 세상 더럽게 먹는다. 음. 핫소스.
우리 딱 맞게 잘 시킨데?
음.
새우가
음.
약간은 절여져 있잖아.
음.
그게 맛있어.
맛있네, 이집 피자.
이 집 피자 잘하네.
음. 식사를 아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아, 그 필리핀 분들이 자꾸 예쁘다고 해주시는데요. 그러면 좀 오해하는데? 모아디토 쇼핑몰. 와. 이게 올인원 리조트의 위험입니다. 아까 쟤야. 하얀색 친구. 나한테 오네. Oh my god. 어. 안녕. 세븐일레븐에 도착했어요. 여기 에이티엠기를 한번 써볼게요. 캐시 내놔. 제발.
좋네나.
어, 드디어 돈이다.
음.
지금은 저희가 돈을 교환해야 돼서요. 뭘 하나 사려고 합니다. 동전이 필요해요. 에? 아니, right here. Oh my god. 저희 성공했어요. 지금 전세 역전했어.
완전 럭키 비키.
이게 뭐야?
우와, 진짜 좋다.
Village view입니다. 와. 와.
바다가 저쪽에 있으면 보였을 텐데.
아, ocean view, 어, ocean view다.
어딘데?
<laughs> Ocean view다. Wow. 화장실이고요. 어, 너무 깨끗하잖아. 전세 역전.
씻고 나왔는데요. 진짜 화장실 깨끗하고 좋아요. 필리핀 보홀 오시면 진짜 여기 호텔 추천드릴게요. 와, 너무 좋다. 이제 옷도 조금 갈아입고 왔고요. 좀 쉬다가 <laughs> 오늘 진짜 한시도 못 쉬었어요. 차에서도 거의 못 쉬었어요. 너무 시끄럽고 이래서 단체 투어는 하면 안 되나 봐요. 그냥 한 이, 삼만 원 다 내고 단독 투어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프링글스도 먹고요.
그래. 가자, 물놀이! 오, 수영복 입고. <gasps> 와, 바도 있고. 너무 멋있다. 여기 선베드 사용해야지. 아, 밖에 예쁘다. 이렇게 불이 켜져 있네. Oh my god이에요. 노을 보러 나왔는데 노을 포인트가 저기네요. 아이, 몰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리 하나, 둘, 셋. 오, 예쁘다, 예쁘다. 오, 오, hot girls.
비치발리볼이다.
아, 풍경이 좋구만.
좋다. 와, 보글보글 해주셨어요. 대박. 와, 와. <laughs> 약간 솔로지옥 신세기 약간 그런 느낌.
아, 나 그거 안 봤는데.
여기서 이제 대화하는 거지. 껴안으면서.
뭐 하는
거의 뭐 재밌어요. 오. 사진 찍고 물에서 놀고 그냥 가긴 아쉬워서 벤치에 앉아보겠습니다. 예쁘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 전구들 막 깔아놔가지고 너무 반짝반짝 예쁘더라고요. 오. 원피스로 갈아입고 리조트 밤을 즐겨볼 예정입니다. 옷 다 입었어요. 화장도 살짝 했고요. 머리도 조금 만졌습니다. 오늘의 룩은요. 배를 항상 집어넣고 있어야 하는, 이렇게 닫으면 조금 얌전해지고요. 이렇게 하면 조금 좀 그렇습니다. 저희는 여기 타운 안에만 일단 오늘 돌아보려고 해요. 여기도 엄청 넓거든요. 리조트 온 김에 즐기긴 해야 되니까. 와, 크리스마스 노래가 흘러나오네.
이렇게 어두운 데로 왔어요. 별 보려고. 와, 별 많아! 어, 보여요?
선베드에 앉아 밤바다 파도 소리도 듣고 너무 좋았습니다.
와.
물론 인생샷 남기기는 필수.
우선불. 메인 메뉴 두 개, 그리고 맥주 하나, 그리고 콜라 하나 시켰는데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해서 기다리는 중이에요. 짜잔. 저는 제로 콜라. 제로 콜라는 어디에나 있어. 와우. 여름 나라에서 처음으로 연말 분위기 느낀다. 이거는 소고기 브로콜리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슨 새우 슈림프예요? 아, 잘 먹겠습니다. 와, 필리핀 밥이다. <laughs> 음, 독특한데? 약간 카레 맛 나. 언니.
향신료 맛.
음. Recommend 해달라고 했어요.
그러게. 그냥 껍질째 먹어야 돼.
아, 밥 먹는데 파도 타는 느낌이 나.
안 돼.
야. 고양이가 밥 달라고 울고 있어.
짜!
애기 고양이다.
예쁘게 보고 있잖아.
밥 달라고 울어요. 근데 밥 줬거든요? 안 먹어요. 근데 생, 너무 짜다고 인간 음식은 너희한테 안 좋다고 엄청 많아요. 아유, 그냥 너무 가정식 일반적인 느낌이라서 조금 아쉽긴 했다. 막 엄청 맛있고 특별한 음식은 아니었는데 직원분이 친절하셔서 서비스 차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돈 팁을 따로 안 드렸거든요. 혹시 기분 나쁘시진 않으셨겠죠? 여기가 저희 동네거든요. 어두컴컴해. 아, 나오면 안 되는데요? 저희를 불러요, 계속. 그냥 나와본 것 뿐인데. 다음엔 여기 가볼까? 바로 앞이래요. 아이스크림 사러 왔습니다.
왜 이렇게 초콜릿 땡기는지 모르겠어요. 아, 키세스 사야 돼.
그래, 그래.
미리 사놓자.
먹진 않겠지.
음, 그냥 별 소득 없이 가는 중입니다. 뭐 소득이 있는 게 이상하지. 그냥 밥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고른 아이스크림은 허니 버터 아몬드 아이스크림이에요. 스폰지밥 보면서 먹고 있어요. 영어야, 스폰지밥이. 짜자잔. 오! 어? <laughs> 이거는 언니 것입니다. <laughs> 제 걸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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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음, 음, 뭐야 이거? 겉에는 뭐지? 기묘하네? 언니 한 입 주기. 되게 맛있어. 짭조름하고 달고. 음. 오늘 너무 그 투어가 빡세가지고 솔직히 좀 후회했어요. 왜냐면 고래상어 투어랑 발리카삭 투어가 같이 있는 걸 신청했는데 고래상어까지는 좋았는데 발리카삭으로 가는 길이 너무 힘들었거든요. 일단 고래상어 투어지에서 발리카삭까지 오십 분을 이동했는데 밴을 갈아탔어요. 근데 저희가 짐 맡기는 게 가능하다고 해서 캐리어를 첫 번째 밴에 맡겼는데 거기서 갑자기 이제 고래상어 투어가 끝난 다음에 두 번째 밴으로 갈아타라는 거예요. 근데 저희 캐리어가 있는 걸 까먹고 <laughs> 두 번째 밴으로 그냥 스노클링 장비만 챙겨서 갔는데 가다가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앞에 기사님한테 아, 저희 그 캐리어가 전 밴에 있다 말씀을 드렸더니 몇 분 뒤에 바로 앞에 차 정차해가지고 앞에 지나가던 밴이었어가지고 거기서 캐리어를 꺼내서 왔죠. 근데 저희가 탄 두 번째 밴에 사람이 거의 십사 인승 밴이었나? 그랬는데 다 찼거든요. 그래서 그냥 손으로 잡고 갔어요, 캐리어를. 트렁크에 안 넣어주셨어요. 너무 불편했고 다섯 시 반부터 한 시까지였나? 그게 스노클링 호핑 투어 그거였는데 사실상 스노클링한 투어 시간은 한 1시간 정도 되고요. 나머지는 다 이동하는 시간에다가 어느 포인트 도착하면 전화해서 배가 오면 그때 출발하고 또 다시 돌아왔을 때 또 배가 오면 출발하고 약간 이런 식이어가지고 환승을 오늘 몇 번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추천드리는 것은 거북이는 진짜 안 보이거든요. 그리고 엄청 깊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발리카삭은 오늘 경험에 비하면은 아, 안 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고래상어는 추천할 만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이제 아이스크림 먹고 과자도 조금 먹고 옷 갈아입고 푹 잔 다음에 다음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